예, 안녕하세요. 신창용입니다. 저는 50 플러스 세대가 퇴직 후에 가장 심각하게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인 그 지역살이, 또 농촌 지역살이에 대한 문제를 갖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촌에서 지역에 산다는 것을 좀 처음에 무겁게 시작하게 되면은 실행도 못하고 중간에 취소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서 제 생각은 좀 가볍게 시작을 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여행처럼 시작해보는 지역살이로 정해봤습니다. 저도 사실은 2013년도에 갑자기 예상하지 못한 그런 상황에서 퇴직을 하게 됐고요. 퇴직을 하고 난 뒤에 뭘 할 건가 고민하다가 귀촌살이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돼서 사실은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때 돌아다니면서 사실은 이제 수염도 좀 길러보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면에서는 사람하고 만나는 것 자체가 좀 부담이 돼서 세상하고 떠나고 도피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제 귀촌살이를 귀농 귀촌을 시작하려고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떠난 지역은 주로 이제 서산 지역으로 해서 그 서천, 서산, 예산 쪽으로 해서 충청남도를 중심으로 좀 돌아다녔었는데요. 그 충청도가 그렇게 큰지, 충청남도 한 군이 그렇게 큰지는 그때 돌아다니면서 알았습니다. 한 군에도 보통 이제 읍면 단위가 한 10개가 넘었고요. 그 읍면 단위 안에서도 또 그 마을 단위로 구성되어 있는 그 귀촌인들을 만나러 다니다 보면은 한 군을 다니는데도 거의 한 달이 걸리더라고요. 그렇게 한 3개월을 돌아다니면서 제가 어느 지역에 정착할 건지에 대한 귀촌살이를 준비하고 있다가 또 갑작스럽게 다시 재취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제 귀농 귀촌살이에 대한 지역살이에 대한 꿈은 잠시 접어놓고 다시 직장생활을 시작하게 됐죠. 직장생활을 하면서도 제 꿈은 계속 귀농 귀촌에 대한 그 꿈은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때 그 여러 군데 다니면서 이제 휴일이나 주말을 이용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다녔던 게 이제 희망제작소에서 귀농귀촌 학교, 도시농업센터에 가서 이제 귀농교육, 농업교육도 좀 받기도 하고 한 1년간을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교육도 좀 받았고요. 그러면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어디로 내려갈 건지에 대한 관심은 계속 갖고 있었습니다. 제가 사실은 취미가 이게 여행, 등산 이런 거였기 때문에 계속 도보 여행을 하면서 여러 지역을 방문하면서 그때도 계속 어느 지역으로 갈 건지에 대한 꿈은 계속 키워가고 있었죠.
그러던 중에 서울 도심 50 플러스 센터에서 남원에서 한 달, 남원에서 살아보기라는 프로그램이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듣고 그 남원살이 한번 하면서 그 제 꿈을 키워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남원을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남원을 내려가게 된다는 것 자체가 저로서는 한 달 살아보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살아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건지 또 어떻게 살아갈 수 있을 건지에 대한 가능성을 한번 좀 찾아보자라는 생각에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 프로그램 때문에 3박 4일씩 한 두 번 정도를 내려가서 남원의 새로운 면, 남원의 새로운 그 환경을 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내려간 남원에서는 만난 그 남원에 귀촌한 여러 선배들을 만난 그 내용은 한 크게 여러 분을 만나봤지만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몇 분을 소개하자면 그 IT를 하시다가 귀촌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IT 회사에 다니다가 사진 찍는 게 굉장히 좋아서 지리산을 계속 이렇게 사진을 찍으러 지리산 쪽 남원을 다니시다가 그 동네로 그냥 귀촌을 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길섭 갤러리라는 거를 하고 계신 분으로서 그 동네에 구절초 농장을, 그러니까 경관농업으로 해서 구절초 농장을 좀 준비하시는 그런 분이시고, 귀촌하신 지는 한 10년 가까이 되신 분인데 그분 귀촌에 대한 성공담, 귀촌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웠었던 점들을 이렇게 들으면서 그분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뒤에 또 만난 분은 그 대학 교수를 하시다가 그 은퇴하시고 어머님과 장모님을 모시고 귀촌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은 그 지역에서 그냥 편하게 귀촌하시면서 사시려고 가셨는데 그분이 그 갖고 계신 역량 때문에 그 동네 주민들하고 같이 해서 그 지역에서 나는 들깨를 갖고 들기름을 만드는 그런 마을 기업에 그분이 대표로 해서 그 사업을 하게 되는 그런 귀촌살이를 하고 계신 분이 하나 계셨고요. 또 만난 분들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분 중 하나는 그 선생님을 하시다가 퇴직하신 친구 세 분이서 같이 그 집을 지어서 귀촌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 수터 선방이라는 걸 하시면서 그 자기네들끼리 커뮤니티도 가지고 계시고 또 나름대로 이제 어떤 힐링과 여유를 갖고 사시는 분들, 이 세 분들을 좀 만나보고 그 외에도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봤었는데 가장 그 세 분을 만나서 성공적으로 귀촌하신 사례를 보면서 아, 이렇게 귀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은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분들 이렇게 만나서 그분들하고 대화하면서 가장 좀 부러웠던 점 중에 하나는 그분들이 항상 이렇게 여유와 웃음이 있었다는 것에 되게 공감이 있었고요. 그 서울에서는 그 살면서 이렇게 복잡한 도심에 살면서 느끼지 못했던 그런 감정들을 그분들은 갖고 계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 50 플러스 세대들이 어떤 면에서 인생 후반을 시작하는데 그분들처럼 좀 약간 여유와 그 어떤 그 나름대로의 그 자연과 함께하는 그 즐거움을 같이 가질 수 있고 또 자신만의 일자리도 그렇게 지역에서 지역의 자원을 활용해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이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남원에 이렇게 갔을 때 그 남원시청을 방문했었습니다. 남원시청을 방문해서 그 50 플러스 세대가 남원으로 만약에 이주를 했을 때 어떤 일거리나 활동거리가 있을지 남원시청에 한번 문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의외로 일거리나 일자리들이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그게 이제 대부분 그 사회복지에 관한 문제라든가 행정보조에 관한 문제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마을 기업들의 그 나이 드신 그 시골 분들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을 행정 처리를 지원해 드리는 그런 마을 사무장직들. 그래서 실제 50 플러스 세대들이 서울에 계시다가 지역으로 이전하셨을 때 할 수 있는 일거리나 활동거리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이 저희 친구들 경우를 이렇게 만나보면은 귀농에 실패한 친구들 보면은 시골에 내려갔는데 노인들만 계시다 보니까 대화할 친구도 마땅치 않고 또 어떤 커뮤니티에 가입할래도 나이대가 비슷하지 않으니까 서로 이렇게 공감대를 형성하기가 어려워서 사실은 그런 활동하기가 좀 어려웠다. 그리고 실제로 뭐 일할 거리도 없고 소일거리도 없기 때문에 한 3개월이 지나면은 자연도 눈에 좀 띄지 않고 이렇게 지루해지면서 재미가 없어지더라. 그래서 다시 3개월 정도 지나면은 지루해지기 시작해서 6개월 되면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그런 실패 사례들을 친구들한테 많이 들을 수 있었는데, 다행히 제가 남원에서 만난 분들은 그런 실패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그 남원에서의 자기 역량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일거리, 활동거리를 찾아서 잘 정착하고 계신 걸 보니까 저희도 나름대로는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자신감과 가능성을 봐왔습니다. 그 지역에 내려가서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되는 것들이 이렇게 보면은 내가 할 수 있는 일거리가 별로 마땅치 않다라는 문제, 그 다음에 소통하기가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얘기하는 지역의 텃세 때문에 소통이 좀 어려울 것이다 라는 그런 두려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이 가족과의 동의가 없이 혼자 내려가는 거에 대한 어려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시도를 못하고 있었던 경우가 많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저의 생각은 그래서 귀농을 이렇게 막 무겁게 그렇게 시도를 하는 것보다는 그 지역을 이렇게 여행하듯이 가서 그 여행의 횟수를 조금씩 늘려가면서 그 지역을 알아가면서 그 지역에 정착해가는 건 어떤가라는 생각을 갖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첫째는 지역에 가서 살아보기 위해서는 그 지역에 그냥 처음부터 뭐 이주를 하려는 그런 생각보다는 지역을 여행하듯이 가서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좀 찾아보고 그거를 어떻게든 글이나 영상을 통해서 좀 다른 사람한테도 많이 좀 알리는 그런 일을 하면서 그 지역에 일단 커뮤니티에 그 지역에 이제 애착을 갖는 게 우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지역에 애착이 갖게 되면 그 지역을 자주 이제 방문하게 되는 횟수가 늘어나고 그 마을의 이제 커뮤니티나 그 마을의 어떤 그 그 주민들하고의 교류가 늘어남으로써 좀 뭔가 내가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준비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여행하듯이 접근을 시작해서 그 다음에는 조금씩 횟수를 늘려가고 그 횟수를 늘려간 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이주할지를 결정하는 것, 그런 단계로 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귀촌은 어떤 면에선 그 지역살이라는 게 자기의 생활터전을 지역으로 옮긴다라는 것도 있을 수 있지만은 그것보다는 본인의 경험과 본인의 갖고 있는 역량을 중심으로 해서 지역에서 무엇을 하고 자기 인생 음악을 새롭게 설계해 나갈 수 있을 건가를 만들어가는 것이, 지역 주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50세, 50 플러스 세대가 서울에서뿐만 아니고 지역에서도 할 것이 많다라는 것을 남원 한 달 살아보기 하면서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남원에서 인생 음악을 한번 디자인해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감사합니다.